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의 소중함을 실천하는 인물을 소개합니다.
전북 고창 지역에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홀로 삼 남매를 키우며 시부모를 봉양한 육십 대 효부가 있다고 하는데요. 이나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예순네 살인 김희순 씨는 스물세 살 꽃다운 나이에 결혼하고 삼남매를 낳았습니다. 아름다운 미래만 있을 것 같던 그때 남편이 간경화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막내딸은 고작 아홉 살이었습니다. 갑작스런 시련에도 그녀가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든든한 시부모님이 있었기 때문.
산에서 약을 직접 캐갖고 와서 약초를 캐갖고 와서 저를 다시 주시더라고요. 끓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너무 그런 게 고맙더라고요, 어머니가. 어머니가 사랑을 많이 주셔서.
자식 모두 시집장가까지 보낸 그녀 옆에는 이제 백 살을 앞둔 시어머니가 있습니다.
어머니 항상 나랑 같이 <laughs> 어머니도 혼자 됐지만 나도 혼자니까 같이 어머니가 의지하면서 산다고. 옛날 생각하면 진짜 <laughs> 눈물이 나.
십삼 년째 치매를 앓고 있는 시어머니를 돌보는 일이 쉽지는 않지만 둘째 며느리 김희순 씨는 할 수 있을 때까지 하겠다고 합니다. 그저 친정엄마 같은 시어머니가 조금이라도 기력을 차리면 좋겠다는 바람뿐입니다.
어머니가 갑자기 좀 안 좋고 이상할 때 그럴 때는 무슨 겁이 나더라고요. 어떻게 아이고 이럴 때는 내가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나.
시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딴 그녀를 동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보기 힘든 효부라고 칭합니다.
아, 존경스럽지요. 어, 정말로 박수 보내주고 싶으신 분이 저 어머니인데 어, 정말로 우리가 많이 보고 배워야 할.
가족의 의미가 희미해져가는 현대사회. 고창 육십 대 효부의 사연이 서로 돌보고 아끼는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.